Go go! 안녕하세요. 저는 뚱티비 유도윤인데요. 이번엔 친구들과 함께 배를 타고 일본으로 가볼 건데요. 유도현이 소개한대요. 여긴 치은찬, <laughs> 여기 신유서, 여기 기채요입니다.
우리 다 같이 엄마 말 잘 듣고 여행 떠나볼까요?
네! 배를 타고 go go! 저희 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안녕! 쇼핑하러 가볼까요?
Go go.
Go go! 배 자판기를 소개합니다. 너 먼저 해. 여기 아이스크림 자판기, 여기 음료수 자판기, 음료수 자판기, 음료수 자판기, 커피 자판기.
얘들아, 그래 너희도 나랑 가봐봐.
밖에 있고 싶다. 2층에 올라갈 거예요. 야경 한번 보세요.
너무 춥다, 얘들아.
와! 와! 와!
너희들 잘못 입고 있는데.
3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 다음에 은찬이.
그 다음 유도현.
도현이. 나 윤호.
짠! 진짜 이 정도만 해도 진짜 쇼핑 같지 않아?
둘,
지금은 토요일 아침입니다.
셋, 인사. 안녕.
일본 버스 go go!
일본으로 go go.
시모노세키에 도착해서 버스를 타러 갑니다. 버스 타러 go go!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안녕.
신기호수 Go go!
Go go.
아카마신궁.
그래서 그건 어쨌든 마셔도 된다라고 적혀 있어요. 소원 빌러 가야지. 빨리 가자.
너무 길다면 애기가
인사. 안녕.
안녕.
자, 인사 안녕.
아니.
자, 카메라예요? 아, 네, 지금 찍히고 있어요. 동영상이에요? 안녕.
여기는
여기는 가라토 스시시장. 먹방 뭐가 있는지 둘러볼까요?
그요.
여기 새우튀김도 있고요.
시원한 게 왔네.
북어회도 있다.
근데 아까 그거
아, 네. 네. 오, 맛있겠다. 먹을래?
나도 계란 초밥 한 개 먹어봐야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뭐 맛있는 거 있나 가볼까요? This one, this one. 네. 굴 맛있겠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나 요거 초밥 먹어. 안녕, 나는 초밥이야.
쟤는 연어 초밥을 먹어볼게.
초밥을 먹어볼게요. 이거 요거. 동문원에 도착. 엄마 나 보여? 아, 봐봐, 저렇게 하고 있잖아. 토끼 어딨냐?
안녕.
어, 점프 자랑.
유도윤, 조용, 조용.
내가 한번 해줄 거야. 토끼.
오, 떨어졌다. 오, 떨어졌다.
아니, 나 제대로 못 뛰었어.
그 떨어졌다. 못 줬다.
네가 안 도와줬어, 뺏기. 호랑이를 소개해줄게요. 자꾸 여기.
그런 모습이겠다.
귀여워, 나 얘 사고 싶다. 사면 안 돼요? 사면 안 돼요? 이모가 사준 장어빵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고쿠라역에
도착했습니다.
정신없으니까 엄마 말 잘 들으세요.
어디? 뭐야? 나도 먹고 싶다. 나도 이거 내 거. 맛있네요. 저 호텔 타고 돈키호 호텔에서
쇼핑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우유 좀 먹어야지. 너 다리가 너무 힘들어요. 여기는 모지코.
다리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자, 안녕.
안녕.
마지막 엔화를 털어서 산 아이스크림들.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부산 도착.
부산에 도착.
여행 끝.
안녕.
안녕.
안녕.